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구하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오늘은 이 질문에 그리고 이 말씀에 냉철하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오늘 솔직하고 냉철한 그러한 말씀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좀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솔직하고 냉철하게 천국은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합니다. 솔직하게 천국은 어떤 곳이, 어떤 자가 가는 곳일까? 냉철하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예수님은 대답을 하셨을까? 막연한 그러한 환경과 상황을 뚜벅뚜벅 걸어가다 보면 천국일까? 아니면 어떤 생각으로 가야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인가? 누가 도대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냉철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기에 그러기 위해서 이 질문 하나가 오늘 예수님의 대답에서 나오는 그 해답을 가져다준 그 질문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여겨지는 한 사람의 질문이지요. 천국은 많이 가는 자리입니까? 적게 가는 자리입니까? 어떤 수적인 개념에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대목이 본문에서 나옵니다. 구원을 얻을 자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이십삼 절에 그러한 질문이지요. 구원의 숫자가 많을까요, 여러분? 아니면 적을까요? 여러분, 구원의 본질은 숫자가 아닙니다. 숫자가 아닌 거예요. 구원의 본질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 방법의 문제지. 그 숫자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들은 어쩌면은 그 숫자에 민감한 반응을 통하여서 구원의 그 길들을 때로는 스스로가 좁히기도 하고, 본인 스스로가 넓히기도 하고, 자기 스스로가 조절하기도 하고, 자기 스스로의 그 위치를 판단해서 내가 이쯤이면 하면서 교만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 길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그 길은 좁은 길이다. 한마디로 그렇게 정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냉철한 이 질문에 예수님이 오늘 예루살렘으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행을 하다가 이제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했다. 이 예루살렘의 이 여행은 예수님의 이제 생전의 마지막 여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행하는 이 땅과 그리고 육체적인 어떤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별 여행입니다. 이별 여행의 그 발걸음이 오늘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는 그 대목입니다.
마지막 여행은 참 좋은 곳으로 가서 안식하고 싶고, 그리고 그 마지막 여행은 편히 쉬고 싶고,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그 여행이라면 아마 인생을 회고하면서 쭉 돌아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늘 이 마지막 여행을 어떻게 하면 한 명이라도 더 구원의 반열에 들게 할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각 촌으로, 큰 도시뿐만 아니라 각 촌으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각 촌으로 두루 다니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문제는 이 마지막 여행 그 순간까지라도 정말 소중한 문제다. 여러분, 우리의 호흡이, 생명이 마지막을 다 하는 그 순간까지도 마지막에 우리가 부탁해야 될 그 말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예수 잘 믿어야 된다. 마지막 호흡이 있어서 정말 내가 유언을 할 수 있는 그런 지경에 이르를 그때 그 순간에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자녀들 다 모아놓고 재산 분배하는 거는 미리 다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미리 안 해놓으면 나중에 싸움 나가지고 형제간끼리 그냥 의성하고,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정확하게 해놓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호흡이 다 있을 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생명에 대한 그 연장선 그 끝자락에서 구원 문제를 꼭 이야기하십시오. 믿지 않는 자녀에게 유언을 남기십시오. 꼭 예수 믿어야 된다. 제가 며칠 전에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유언의 유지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이건 소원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돌아온 분이 계셔요. 여러분, 이거 놀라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 마지막 순간에도 이제 곧 십자가를 져야 될 그러한 순간이 눈앞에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그 여행까지 그의 입술엔 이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하지 않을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궁금해 있고, 오늘 여기 혹이라는 한 사람도 역시 바리새인과에 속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분명히 밝히거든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 들어갈 자가 없다. 숫자를 질문하는 그 숫자의 질문의 대답을 동문서답하고 있는 거죠. 많이 들어갑니까? 적게 들어갑니까? 적없습니까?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렇게 들어갈 수 없다고 요한복음의 십사 장 십육 절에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또 그 문은 좁은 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는 문제는 우리 모두의 삶의 관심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모든 염려 중에서 가장 무겁게 삼아야 될 것이 이 구원 문제입니다. 정녕 우리가 이 구원 문제에 대해서 무겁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너무나 가볍게 생각한다는 것이 이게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구원의 문제가 가장 좁은 것이다. 가장 가볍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하고 정답이기에 좁은 겁니다.
이것이 문이 넓고 들어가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문제를 제대로 풀면은 몽땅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를 풀지 않으면 한 명도 들어갈 수 없어요. 그 길이 예수의 길이라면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더디더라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천천히 가도 그 길이 주님이 걸어가신 길, 내가 그 길이요, 그 진리의 그 길이라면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길이 아니라면 아무리 넓은 길도 들어갈 수 없는 길. 그래서 좁은 길입니다. 그래서 좁은 길. 여러분, 솔직한 대답이 바로 예수님이 그 대답을 하신 거예요. 하늘나라는 문호는 넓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좁은 것입니다. 아무나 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좁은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천국 가는 길을 되게 좁게 놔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일부러 그렇게 해놓으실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넓지만 안 들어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좁은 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유독이 세리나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세리나 창녀나 죄인이나 그렇게 소외받던 이들이 그 길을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좁은 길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멀쩡하게 잘 나가는 사람은 그 길 안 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좁은 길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늘 자문자답해야 합니다. 오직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 오직 진리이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좁은 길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고집한다면 우리에게는 넓은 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냉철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길은 생명의 길인데 왜 그렇게 시험 드는 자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생명의 길인데 풍선껌처럼 물보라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말 한마디에 무너져서 나 교회 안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 아니, 생명의 길인데 그거 안 가겠대요. 그게 살 길인데, 안 그러면 죽는데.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 과거에 전도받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수시로 그런 말 다투거나 부부싸움하거나 그러면 내던진 적이 없습니까? 조금 삐지면 나 교회 안 갈래. 아니, 생명의 길인데 가만히 있으면 죽는데 거기가 어딥니까? 소돔과 고모라인데 지금 유황불이 떨어지는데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참 종종 있을 거예요. 저도 가만히 돌아보니까 저희 아버지, 저희 어머니, 부모님 밑에 있을 때 제일 큰 무기가 뭐냐? 무슨 말하면 나 교회 안 갈래. 교회 안 갈래. 그게 제일 큰 무기였어요. 그러면은 그냥 또 얼레고 달래고. 왜? 왜 얼레고 달래고? 여러분 교회 안 갈래 그러면 여러분 제일 마음이 답답하고 아프잖아. 왜 그럴까요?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 여러분 솔직히 냉철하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그런 문제에 대해서 쉽게 쉽게 말을 던질 수 있는가? 이게 생명의 길인데 어떤 핍박이 와도 부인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이 길이 생명의 길인데. 요세푸스 역사학자가 구약과 신약 그 당대에 초대교회 그게 역사 기록을 쓰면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일 때 어떻게 잡아 죽였다고 그랬습니까? 가장 잔인한 방법들 참 많이 해가지고 하루에 오십 명, 백 명씩 죽어갈 때 재판관 앞에서 예수 안 믿는다고 부인만 하면 살아납니다. 그럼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외치고 하나씩 어떻게 재판당하면 조개 껍질로 사람을 살해했다는 거예요. 조개 껍질. 사람을 조개 껍질로 죽이면 얼마나 고통이겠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상상해보면 그냥 막 오금이 저려옵니다. 그리고 나무 큰 가지 네 나무를 구부려가지고 사지를 묶어가지고 끈을 탁 끊어버리면 사람이 찢어 죽는, 그렇게 죽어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외치면서 죽어갔어요. 그게 뭡니까? 생명이 거기 있으니까. 이게 끝이 아닙니까? 그런데 조금만 시험 들면 교회 못 가겠다. 그게 진짜 믿음인가요? 그래서 좁은 길입니다. 그래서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 어떤 핍박이 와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선포할 수 있습니까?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이게 진짜 좁은 길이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의인인 것처럼, 바리새인들처럼 나는 뭘 하고 나는 뭘 하고 막 고백할 때 세리는 뒤에서 머리를 들지 못하면서 통회하며 가슴을 치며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기도한, 그게 좁은 길이죠. 모두가 다 의인처럼 생각할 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이 빚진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게 좁은 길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얼마나 내가 얼마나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잘 살아왔어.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의인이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죄인입니다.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자. 그런 자가 좁은 길 아니겠습니까? 이게 좁은 길. 공로, 율법, 민족, 종교관 그런 모든 것들은 넓은 길이에요. 그러나 좁은 길은 나는 죄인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다니요. 생각만 하면 가슴이 벅차고 감격스럽습니다. 이게 좁은 길. 여러분, 영생의 문제는 십자가의 도는 굉장히 비이성처럼, 비이성적인 것처럼 들려옵니다. 단순하고 우습습니다. 그렇게 구원받는다는 것이 너무 웃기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걸 믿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어쩌보면 원시적이고 너무 생각하는 그 원리가 웃깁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다. 너무 웃긴 겁니다. 원시적인 것 같아요. 그거 어떻게 구원받을 길이라 생각할 수 있는가? 그러나 그 길이 구원의 길이라고 믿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이게 좁은 길이에요.
그런데 이 좁은 길, 우리에게는 넓은 길처럼 느껴질 수 있는 이 길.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 심정이 좁아진 것이라. 그렇게 써요. 우리 심정이 좁아진 것이, 그 길은 넓다는 것입니다. 너희 심정이 좁은 기에 좁은 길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십사 절로 들어가 보면 주님은 이런 일로, 이런 말씀으로 고백을 합니다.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얼마 후에 이제 이 말씀을 다 전하고 떠나가실 것입니다. 그때는 한 방울의 물을 얻기를 구하여도 그 물 한 방울도 얻을 수 없는 음부로 떨어질 자들을 생각하면서 안타까이 말씀하시고, 또 때로는 그 음부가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구원의 문을 열어달라고 두들겨도 열리지 않을 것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지는 겁니다. 가슴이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이십사 절에 결론을 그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들어가기를 힘쓰라. 여기 힘쓰라 이 단어는 헬라어로 들어가 보면 죽기 살기로 들어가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저 힘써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거 생명의 길인데 죽기 살기로 들어가야 될 것이 이게 구원의 문제인데, 죽기 살기로 들어가는 사람이 그렇게 예수 믿는 거 사소하게 그냥 불평하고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신앙생활 교회당에 나와가지고 불평할 만 불평만 하고 돌아가고 됩니다. 죽기 살기로 들어가는데 그게 보이겠어요? 그래서 모든 모임은 모든 모임은 천국을 향하여 걸어가는 발걸음일 뿐입니다. 그 발걸음인 그 뿐인 그 발걸음이 어디에 보이겠습니까? 천국 표대밖에 보이지 않았지요. 그 표대로 가는 것에 의존하는 것이 권사예요, 안수집사예요, 당이에요, 교회 모임이요, 회요. 그 모두가 다 어디로? 표대를 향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표대를 향해 잘 걸어갈까? 그래서 격려해주고 이끌어주고 우리 같이 으쌰으쌰 해주고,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좁은 길로 가는 필사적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다른 성경에 여기에 번역 성경에 보면 번민하고 고민해라, 그렇게 힘쓰라는 뜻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번민하고 고민해라. 그걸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고민하고 돈 벌 일 고민하고 그런 것에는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내가 이 여기에 힘쓰고 하는 거 한치라도 내가 뒷걸음질 치지 않을래 하면서 걸어가는 고민하는 자가 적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번역서에 보면은 싸우다, 싸우다. 천국을 이걸 위해서 내가 싸워나가야 한다. 어떤 환경 위해서 내가 이겨나가야 한다. 필사적으로 이겨나가야 한다. 그게 아브라함의 길이었고 이삭의 길이었고 야곱의 길이었고 믿음의 선조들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고민하고 싸우고 죽기 살기로 가야 되는 것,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게 냉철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문제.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죠. 어떻습니까? 솔직하고 저는 냉철하게 오늘 이 말씀을 주님이 대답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이제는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은 사소한 일로 피피 넘어지면 안 됩니다. 죽기 살기로 가야 되는데 말 한마디 나 교회 안 갈래. 뭐 하면 교회 안 갈래. 그거 자랑거리 입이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진짜 못 들어갈 수 있어요. 안 가는 게 구원의 문은 그렇게 이야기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지마! 오지마! 너무 죽여! 그러더라도 죽기 살기로 나, 나 들어가야 합니다. 안 가면 나 죽어요. 오지마 하고 저 뒤에서 구둣발로 걷어차도 들어오야 될 것이 구원의 문입니다. 꼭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